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삼표시멘트. 시가총액은 3,300억에 PER는 7.83, PBR은 0.47, 배당 수익은 한 3% 정도. 성신양회도 우리 검색기에 떴는데 지금 한 이틀 정도 약간 좀 급하게 올라와가지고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면 성신양회도 괜찮아요. 자, 지금 뭐 매출액은 계속 이렇게 늘고 있고 실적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올해 1분기도 조금 줄었지만, 매출이 조금 줄었지만 실적은 나쁘지 않아요. 자, 부채비율 115%, 당좌비율 54.9%, 유보율 1200% 정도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멘트 그쪽이고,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지금 현재 삼표시멘트의 월봉이 지금 보시면 굉장히 지금 낮은데 내려온 걸 알 수 있겠죠. 아무래도 건설 경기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밑에서 거래도 굉장히 많이 좀 돌아갔습니다. 요거 보면은 한번 돌아 나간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자, 주봉에서도 21선 올라타면서 지금 악성 매물을 지금 많이 소화시켰죠. 자, 일봉에서 자, 진입은 이제 지금부터 진입할 수 있고요. 다만 나는 손절을 짧게 짧게 잡겠다. 그럼 3,000원 잡으시면 되고, 아, 그래도 이 선만큼은 꼭 지켜야 된다. 그게 2,920원이에요. 자, 삼표시멘트 진입은 지금부터. 자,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